기아 타이거즈가 시즌 초반부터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. 개막 오 경기 만에 첫 연패를 당했고, 부상과 실책까지 겹치며 팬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는데요. 이십칠일 키움전에서 기아는 삼 대 오로 역전패를 당하며 분위기를 반전시키지 못했습니다. 김도영과 박찬호가 빠진 내야진은 헐거웠고, 수비 실수는 계속됐습니다. 변우혁의 실책, 나성범의 놓친 플라이, 정해영의 구 회 이 볼넷 등 실망스러운 장면이 이어졌죠. 팬들의 분노는 자율훈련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스프링캠프 당시 이범호감독은 자율성을 강조하며 훈련 시간을 줄였지만, 지금처럼 실책이 매일 나오는 상황에서 과연 그 선택이 옳았냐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기아 타이거즈는 이십팔일 대전에서 한화와 경기를 치릅니다. 선발은 제임스 네일. 분위기 반전이 필요한 시점인데요. 자율이라는 단어가 더 이상 면죄부가 될 수는 없어 보입니다. 다음 경기에서 어떤 변화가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.